한약, 약일까 독일까? 현직 한의사의 팩트체크. 한약 먹으면 간에 안 좋다던데, 간이 망가진다던데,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은 한약과 간의 건강에 대한 오해와 진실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문성빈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선생님, 한약 먹으면 간 안 나빠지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런 질문들 많이들 해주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이 문제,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요, 한약에 의한 간 손상은 일 퍼센트 내외입니다. 한약은 생각보다 위험성이 크지 않으며 오히려 다양한 간 질환에 사용됩니다. 특히 만성 간염에도 좋으며 알코올성 간질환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간경변 질환에도 좋은데 주로 쓰이는 약재로 인진쑥, 감초, 이러한 약재들은 우리 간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약재들은 수천 년간 임상 경험이 밑바탕되어 있고요. 현대 임상 연구에서도 그 효과들이 다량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는데요. 무작정 간에 좋다고 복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만성 간 질환이 이미 좀 심하신 분들, B형, C형 간염 보균자분들, 그리고 알코올 섭취가 다량이신 분들, 만성 알코올성 중독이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한약이 간에 좋지 않다라는 것은 틀린 사실입니다. 다만 엄격히 관리되는 한약이 아니고서는 섭취를 주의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반드시 한의사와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신 후에 올바른 복용법과 방법으로 한약을 섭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한약이 간에 좋지 않다라는 오해에 대해서 그 사실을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